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지금까지는 무실점 순항하고 있었던 윤영철 선발 투수. 투투에서 잡아당겼어요. 왼쪽에 안타! 안현민 삼 루 지났습니다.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광주의 문상철. 오늘 경기 영의 균형을 깨는 주인공이 됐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케이티 위즈.
자, 기아의 배터리 입장에서는 좀 욕심을 좀 냈네요. 투볼 투스트라이크에서 유인구를 한 번 정도 더 투구해도 되는 상황이었고, 그런데 지금 너무 정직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문상철 선수의 배트에 지금 정확히 걸리면서 네, 실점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선취점은 케이티가 먼저 가져갑니다.
자, 체인지업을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떨어뜨려야 하는 이 윤영철이었었는데 이 공이 지금 가운데에 몰렸어요.
네. 그렇죠.
말씀드린 대로 또 문상철 선수는 바깥쪽에는 반응하지 않았지만 결국은 이 본인이 불리한 카운트에서 가운데 몸쪽 정확히 공략하면서 지금의 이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 회, 이 회, 삼 회에는 커브를 그래도 간간히 썼는데 사 회에는 커브를 단 한 개도 쓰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물론 주자가 나가고 뭐 중심 타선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렇게까지 하지 않았는데 초구 지금 선택을 커브했고요.
통산 광주에서 여든네 경기 삼 할 사 푼 팔 리 허경민 타자. 공략했고 센터 쪽인데요. 중견수 뒤로 갑니다. 키를 넘겼어요. 타구는 담장까지. 두 명의 주자 일단 한 명만 들어오고 문상철 삼 루 멈춤. 자, 허경민의 일 타점 이 루타가 터집니다. 추가 득점 케이티.
자, 먼저 허경민 선수가 굉장히 잘 받아친 힘 있는 타구였는데 지금은 이 중견수에 있는 최원준 선수의 타구 판단 미스입니다.
아,
그러니까 워낙 지금은 잘 맞은 타구였기 때문에 최원준 선수 입장에서는 그냥 정면에 오는 타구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타구 뻗어갔고 그러면서 포구가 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케이티 위즈가 다시 한 점을 달아납니다.
네. 이 판단 하나가 상대에게 지금 한 점을 더 주는 결과. 우선 장성우 선수까지만 들어오면서 허경민 선수의 일 타점 추가 적시타 찬스를 잘 살려가고 있는 케이티입니다. 그리고 내야진 전진 수비 주자 삼 루 이 루 팔 번 타자 김상수 초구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카운트 one and one. 밀었고요. 오른쪽 우익수 오선우 잡았습니다. 삼 루자 태그업, 이 루자 태그업. 공 홈으로 연결, 삼 루로, 삼 루에서 아웃이에요.
지금 황대인 선수의 정말 좋은 판단이었네요.
그래서 아웃카운트 두 개가 같이 만들어집니다. 이닝은 여기서 정리됐습니다만 케이티가 선취점과 함께 추가점까지 스코어 삼 대 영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 광주입니다.